성령 충만은 소유 개념이 아니라 존재 개념입니다. 내가 성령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느냐, 그러니까 이런 소유 개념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많이 성령님께 지배를 받고 있느냐, 이것이 성령 충만이라고 말했습니다. 나의 지정의, 나의 지식과 감정과 나의 의지가 성령님의 다스림을 받아서 거룩한 상태로 유지되고 거룩하게 쓰임받는 것을 성령 충만이라고 말합니다. 성령 충만은 내가 성령님을 좌지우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성령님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겁니다. 성령 충만은 은사 충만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평소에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면서 말씀에 열려 있어야 성령님의 언어를 이해하고 성령님의 때를 이해하고 성령님이 그렇게 인도하실 때 비로소 순종할 수 있는 겁니다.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여러분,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야 됩니다. 성령을 소멸한다, 이 말은 여러분, 성령님께서 주시는 감동의 불씨를 꺼버린다는 뜻입니다. 성령 충만한 삶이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한다면 성령을 소멸하는 삶은 우리를 사망의 골짜기로 인도합니다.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야 되는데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며 깨닫게 하실 때 미루지 말아야 됩니다. 미루는 것은 성령을 소멸하는 겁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않는 두 번째 방법은 무엇이냐면 상황을 바라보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성령을 소멸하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 성령님의 생각이 나보다 100배, 1000배 나음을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내 생각을 의지하는 것, 성령을 소멸한 겁니다. 성령 충만한 삶은 신비주의적인 삶이나 금욕주의적인 삶이 절대 아닙니다. 성령 충만한 삶은 여러분, 현실 도피가 아니라 현실 참여적인 삶을 삽니다. 성령님은 생명의 영입니다. 성령님은 살리시는 영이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죽음의 영, 어둠의 영이 역사하는 곳을 본능적으로 향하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은 생명을 따라 살리는 그 사명을 따라서 우리 주변에 어두운 곳, 죽어가는 영혼을 향해 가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여러분, 세상을 향하고 세상으로 들어가 세상에서 존재하면서 세상을 위해서 일을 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의 최종 목적지가 어디입니까? 세상의 땅끝입니다.